자, 십오 번이 마찬가지 삼 차 함수. 어, 에프엑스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삼 차 함수. 그 다음에 K 영보다 작거나 크다 생략. 자, 지엑스. 자, 이엑스 빼기 K. 이것도 접선 문제지, 그지? X가 K에서는 이렇게 되고, X가 K보다 큰 쪽에는 뭐 이렇게 되는데, K 값이 양수라는 걸 적어야 될 것 같아. K가 영보다 작거나 크다. 자, 그래서 가번에 보면, 어, 얘가 증가하고 미분이 가능하대. 지엑스가, 지엑스가 증가가 돼야 되고, 미분이 가능하다. 느낌이 오지 벌써 어떤 건가? 응? 삼 차밖에 안 되니까 그림상으로 이렇게 될 것 같아. 이렇게 있고, 그지? 이게 여기서 직선이 이게 뚫고 들어가야 되잖아. 직선이 뚫고 들어가서 모양이 어떻게 될까? 여기 아니면 여기서 접하겠지, 그지? 여기 아니면 여기서. 그래서 여기에서 접한다고 이렇게 하면, 자, 이 부분이 없어지는 거지. 이렇게 없어지는 거고. 여기 보면 K보다 작은 쪽이 지금 일 차니까 이게 일 차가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없어지고, 여기서는 얘가 없어져요. 그래서 그림상으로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나오면 증가가 되고 미분이 가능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야. 그래서 여기 직선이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되는 거고, 요게 이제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자, 요런 그림을 이제 생각해두고 이제 문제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 나를 보세요. 자, 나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나에는 이거 증가 맞잖아. 증가고 이제. 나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영부터 x까지 어, 지티 절대값 돼 있지, 그지? 이 시력 나쁜 애들은 절대값을 놓칠 것 같아, 이거. 니네는 글씨, 그 시험지가 크니까 안 놓치겠는데, 나는 이게 글씨가 조그만하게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돼 있거든. 여기 밑에 integral도 똑같아. 여기 숫자는 똑같아. 그 밑에도 똑같게 돼 있어. 여기도 똑같게 돼 있고, 이게 이렇게 여기는 똑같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이 항상 영보다 작거나 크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여기에서 지티가 지금 보면, 음, 지금 여기 K에서 나눠지는데, 이 K 경계 지점에 있는 직선하고 삼 차 중에서 그 경계 지점에 있는 K가 지금 보면은 여기 사이에 뚫고 지나가느냐, 어디에 있을 때 이렇게 되냐는 문제거든. 그러니까 이, 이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있는 얘 있지? 여기에 있는 얘를 어, 뭐라고 볼까? 선생님이 놓는 거는 이게 엠티라고 놨는데, 엠티.
자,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자, 요 그림 이차함수가 이렇게 해서 영하고 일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영하고 일 사이에는 음수가 되죠. 그러니까 영하고 일 사이는 음수니까 이거 마이너스로 나오잖아. 그럼 결국 이게 영 되는 거지. 그래서 어, 그림이 이런 식으로 돼. 영하고 일 사이에는 영이 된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일보다 큰 쪽은 플러스니까 두 배로 늘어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림이 뭐 이거랑 이렇게 뭐 비슷한 거 이렇게 해서 두 배로 늘어난다. 이거 표시 안 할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게 지금 엠티야. 이렇게 해서 엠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지티를 곱해야 되는데 지티를 어디에 그어야 되냐 이 말이지. 지티는 지금 K에서 나눠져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K에서 나눠져 있어서 어 여기 지금 보면은 절편이 이분의 K란 말이야. 이분의 K. K가 양수니까 이, 이 가운데에 K가 있는 거야. K가. 그러면 선생님이 안 되는 데를 한번 해볼게. K가 만약에 여기야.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 직선이 K보다 작은 쪽이니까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차가 저것처럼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요게 지금 보면 지엑스란 말이야. 이거 안 되는 거니까 필기하지 마. 그렇게 되면은 영부터 x까지를 적분하는데 이 x가 모든 실수거든. 이게 모든 실수란 말이야. 그럼 거꾸로 적분해도 된다는 소리거든. 그럼 일단 거꾸로 한번 볼게. x가 만약에 여기 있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를 곱하는 거잖아. 이 함수랑 이 함수를 곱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어차피 영이니까 상관없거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곱하면 얘네는 영이야, 영. 이 부분은 영 된다고. 영 되면 적분하면 영이니까 할 필요, 할 필요가 없어. 근데 이쪽 부분이 만약에 되면은 이쪽은 마이너스고 요, 여기 있는 그 g는 마이너스잖아. 얘는 플러스란 말이야. 엠티는. 그럼 둘이 곱하면 음수지. 그지? 둘이 곱하면 음수인데 거꾸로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붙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적분할 때 그냥 정상적으로 되잖아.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 마이너스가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가 마이너스인데 적분값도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은 돼. 여기 이쪽 부분은 이쪽 부분은 여기를 만족한다고. 만족하는데, 자, 이쪽 부분 볼게요. 자, 여기 부분 보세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보면 여기는 마이너스지, 그지? 여긴 플러스잖아. 여기 지금 지엑스는 마이너스고 엠티는 플러스란 말이야. 플러스면은 결국은 이게 마이너스거든. 근데 영부터 여기까지 적고 x가 있다고 쳐봐. 그럼 여기 영인데 이 음수값을 적분하는 거잖아. 그지? 그럼 결국 음수 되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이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k가 이렇게 깎이면 안 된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잘라지면 결국 여기서 잘라져야 되거든. 자, 그래서 요거 지우고 여기서 되, 되는지를 한번 볼게. 자, 그래서 여기 그래프를 똑같이 그려서 얘가 영하고 일이지? 얘가 지금 엠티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가 K야, K. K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 차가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삼 차가. 그래서 자, 지금 여기 부분은 어차피 영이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이니까 할 필요가 없어. 여기 다 된단 말이야. 영이니까. 되거든? 그러면 이제 이쪽은 무조건 돼. 아까 전에 보여줬지? 음수 쪽은 무조건 된다고. 거꾸로 적분하는 거니까. 만약에 이제 이쪽에 있어. 여기는 영이니까 할 필요 없으니까 이쪽에. 자, 이쪽에 보면은 여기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니까 이 결과가 플러스거든? 그지? 그럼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넓이랑 같단 말이야. 양수야. 그래서 어, 결국은 양수가 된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 X절편이.
자, K가 아니라 이분의 K다, 이게. 절편이니까. 여기 절편 이분의 K. 이분의 K는 여기 있고, 자, 그림 이거 다시 할게. 이분의 K는 여기 있고, K는 이 반대편에 있겠지, 그지? 이쪽 가서 뭐, K가 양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가 K가 있는 거야. 아, 이건 내가 잠깐 뭐, 말 잘못했는데, 이거 뭐, 수정하지, 여기서. 아까 전에 여기도 K였지? 이분의 K야. 그래서 K가 이쪽이니까, 어, 가능해. 그러니까 얘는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K 범위가 나와. 이분의 K가 영하고 일 사이만 있으면 되거든. 그래서 이분의 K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으면 가능해요. 그래서 K 값은 영부터 이 사이면은 얘는 가능한 거야. 요거는. 자, 이제 그 밑에 있는 거 있지? 자, 그 밑에 있는 integral. 요것만 찾아내면 그냥 답은 금방 나와. 요것만 찾아내면. 자, 선생님 여기 K 영하고 이만 놔두고 이쪽에도 나오니까 이쪽에도 할까? 자, 그 두 번째에 있는 그림 있죠? Integral. 두 번째는 이렇게 돼 있어. 어, 여기다 쓸까? Integral 삼부터 x까지. 어, 지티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이 빼기, 이것도 똑같지, 그지? 여기 절대값 있고 여기 절대값이 없는 거야. 여기 함수는 똑같은데 여기도 플러스 이지? 이렇게 돼요. 자, 요것이 마찬가지 영보다 같거나 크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 여기는 선생님이 엔티라고 할게. 이걸 엔티. 이걸 엔티라고 하면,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이 그래프는 이제 절편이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란 말이야. 절편이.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을 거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부분이면 음수잖아. 이 부분이 음수니까 요거 마이너스 고쳐서 나오지. 그지? 요 부분은 음수니까 이 부분이 마이너스로 나와서 결국 마이너스 두 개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되겠어? 이 부분에서는 위로 올라가겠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하고 일 사이 이렇게 되는 거고, 반대로 이쪽 부분 있지. 자, 일보다 큰 쪽이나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은 이게 양수 된단 말이야. 그지? 양수 되니까 얘에서 빼면 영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쌤이 지금 빨간색으로 지금 그린 그림이 바로 엔티의 그래프야. 엔티의 그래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분의 K, K가 양수니까는 뭐 영이 이 봐서 이제 요게 지금 이 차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가, 여기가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영은 한 여기쯤 있던 거지. 영. 그래서 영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K가. 그러면 이분의 K가 만약에 어, 여기 있는 걸 한번 해볼게. 이분의 K가. 이분의 K가 여기 있으면 어, K는 뭐 이 위에 있을 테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되겠지. 이거 일 차가 되는 거고. 이거 일 차야. 요거는 일 차. 저 일 차 이 엑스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삼 차. 이렇게 접한 거. 여기가 이제 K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그 삼부터 X까지인데 이게 이것도 모든 X야. 자, 그러면 삼이 지금 보면 뭐 X가 만약에 이쪽에 있다고 쳐볼게. 이쪽에 있다고 치면 삼부터 X까지지. 그러면 삼이 뭐 여기쯤 있다고 치면 삼이 삼부터 X까지나? 어, 삼부터 X까지. 삼부터 X까지면 X가 만약에 이쪽에 있다고 쳐볼게. 그러면은 이쪽은 봐봐. 이쪽은 마이너스지. 이게 이건 플러스거든. 플러스. 그래서 여기를 곱하면 음수야. 음수. 걔를 적분하는 건데 어 삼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해볼게. 삼이. 삼이. 그러면 삼부터 X까지면 어 이쪽으로는 가능해요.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이제 이쪽으로는 뭐냐면 여기 부분이 이제 플러스거든. 플러스인데 거꾸로 적분하는 거잖아. 거꾸로 적분하기 때문에 플러스가 돼. 이쪽은 어차피 영이나 상관없고 이쪽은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쪽 부분 봐봐. 이쪽 부분. 삼이 여기 있다고 치면 삼부터 이제 X까지 적분하는 건데 만약에 X가 여기라고 치면 다 돼야 되니까 X가 여기라고 치면 어 여기 부분은 플러스, 여기 부분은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나오지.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을 이제 결국은 어 적분하는 거잖아. 그래서 삼부터 X까지 이렇게 해서 그럼 음수 나오지. 그지? 그럼 삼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삼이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삼이 여기 있으면 삼이 여기 있으면 자, 삼이 여기 있으면은 돼. 자, 만약에 X가 여기 있으면은 어, 이쪽으로 가는 거는 플러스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얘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거든. 아, 아니다, 아니다. 영이다. 이거 선생님이 잘못했네. 이쪽이 영이야, 영. 자, 이게 영이에요. 그럼 이쪽은 다 되는 거야. 왜냐면 이쪽은 곱하면 다 영 나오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다 되는 거야. 여기는 삼이 어디 있든지 간에 여기선 다 돼. 이건 영이기 때문에. 자, 여기는 가능해. 자, 그럼 안 되는 거 한번 볼게. 만약에 여기에 이분의 K가 있다. 이거 잠깐 지울게.
자, 아까 전에 그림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거다. 이쪽은 영이야, 영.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라고 그래. 그러면 이분의 k가 여기 있어. 자, 이분의 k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k라고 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차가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있으면, 자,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이쪽은 플러스고 이쪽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둘이 곱하면은 음수지. 근데 삼부터 삼이 이쪽이 있을 거냐? 삼부터 x까지 이쪽으로 적분하면은 어차피 여기는 영이란 말이야. 영인데 지금 이쪽 부분을 보면 여기까지는 영이거든? 여기까지는 영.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적분하면은 어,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는 여기가 양수돼. 그지? 근데 이쪽 걸 봐봐, 이쪽. 자, 이쪽을 보면은 여기 부분이 이렇게 갈라선 부분에서 어? 어, 이쪽은 어차피 영이니까 상관없는 거야. 영이니까 상관없고 여긴 둘 다 플러스지. 근데 삼이 삼의 위치에 따라 틀려. 삼의 위치에 따라. 그래서 삼부터 x까지면 여기가 음수가 돼서 안 되는 거야. 거꾸로 접근하는 거니까. 삼이 만약에 삼이 이쪽에 있는 게 뚜렷하잖아. 여기 일이니까. 삼부터 x까지 접근할 때 x가 만약에 여기라고 쳐봐. 그럼 거꾸로 접근하는 거거든. 거꾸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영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여기도 둘 다 양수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고. 그럼 플러스라고. 근데 거꾸로 접근하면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음수가 돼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거는 아까 전에 그 그림이야. 요 그림. 요렇게 해서 네, 이제 마이너스 이하고 일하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바로 이분의 k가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 이분의 k 있어야 되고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삼 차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가 k가 돼야 되는 거야. 이게 가능하다는 거야. 이쪽은 전부 다 뭐라고? 영이야, 영. 왜냐하면 이게 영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곱하면 다 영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항상 되고 여기에 삼이 어디 있든 간에 다 돼. x가 어디 있든 간에 영이니까. 자, 그럼 만약에 이쪽으로 가면 삼은, 삼은 이쪽에 있는 게 뚜렷하거든? 삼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이쪽, 이쪽 어차피 영이란 말이야. 삼이 여기 있다고 치더라도 삼부터 x까지 적분하면 여긴 영인데 여기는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지. 그럼 결국은 곱하면 마이너스란 말이야. 근데 거꾸로 적분하잖아. 삼에서 x가 이쪽에 있다고 치면 거꾸로 적분하니까 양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으면 되는 거니까 결국 이분의 k는 일 이상이면 돼. 이분의 k는 일 이상이다. 그래서 k는 이 이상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둘을 동시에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이 이상이면서 이하지? 그럼 k가 이란 소리예요. 그래서 이 이상을 만족해야 되면서 이 이하를 대하는 것은 공통분모인 교집합이 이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k는 이.
그래서 케이 이가 여기가 이가 되는 거야. 여기 이. 여기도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다 된 거야. 여기가, 여기가 이죠? 여기가 이. 여기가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마찬가지 이것도 이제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식을 세면 되는데, 여기를 어, 알파라고 할게요. 알파. 여기 만나죠? 여기 알파라고 하면은, 자, 에프엑스 식 세운다. 에프엑스는 최고차 계수가 일이지. 여기 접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제 직선식 여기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빼기거든. 그래서 빼기 플러스 이엑스 빼기. 여기 지금 에프엑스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좋은 사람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뭐 해야 되냐면, 이쪽 부분에서 접선의 길이가 양수 나야 되잖아. 그지? 증가가 되려면 접선의 길이가 양수 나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에프프라임엑스가, 이 에프프라임엑스를 해주면, 이건 뭐 쌤이 미리 계산해놨으니까, 에프프라임엑스를 해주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어, 사 플러스 알파 x, 그 다음에 사 알파 플러스 육 나와요. 이게 영보다 작거나 커야 되잖아. 왜냐하면 접선의 기울기 이쪽에서, 이, 이쪽에 감소되면 그림이 이렇게 돼, 돼야 되잖아. 그럼 접선의 기울기 양수가 나야 된단 말이야. 삼 차 쪽에서. 그래서 이걸 해야 되니까 판별식이죠. 그래서 판별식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그래서 판별식 영보다 같거나 작다 하면은 알파가 어, 이 마이너스 루트 육부터 어, 이 플러스 루트 육까지야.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이 어, 지케이 플러스 일이거든. 자, 그래서 답은 지케이 플러스 일. 자, K 값이 지금 아까 전에 사, 어, 이 나왔지, 그지? K 값이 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지삼이 되는 거야. 자, 지삼이면 결국은 F 값이거든. 그죠? 여기가 이제 삼이니까 F 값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 삼이야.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다 이제 삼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여기다 삼 집어넣어주면 칠 마이너스 알파 나와. 여기다 삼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은, 어, 이게 지금 보면은 최소값이죠. 그죠? 최소값이면서 가장 큰 값 대입해야 되거든. 가장 큰 값 돼야 되니까 이 플러스 루트 육을 대입해야 돼. 여기다가 알파 대신에. 여기 알파 대신에 이 플러스 루트 육을 대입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오 마이너스 루트 육 나오지? 오 마이너스 루트 육. 그래서 답은 오 마이너스 루트 육이야. 이렇게. 그래서 여러, 요 문제는